준비야.
지금 여기에는 반찬에다가 넣는데요.
없어 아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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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인한테 가? 주인한테?
여기다 내려놓으세요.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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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아니야 뭐.
응?
지금 이게 녹화가 되고 녹화가 되고 있는데 봐봐, 봐봐.
아니 괜찮아.
상을 이렇게 바꿀까?
어. 네.
가만있어 봐. 얘가 쌍가만가 봐.
어.
이거는 못 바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상을 가로로. 어.
<laughs> 안 겼겠으니까
얘는 얘는
여기도 가로로.
쌍가마.
뭐 어떻게?
이거
왜?
엄마가 저쪽에 앉아 있는 게 이게 잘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싫어하네. 응.
그냥 어떻게 여기, 엄마가 여기 앉으세요.
아니 아니. 그러면 엄마 우리가 다 잘 안 나와.
상관없는데 엄마가 아니 아니 아니다.
나 이렇게?
그래. 뭐 뭐.
아, 자리 이렇게 상을 좀 옮기고 싶대요.
어.
네, 우리 피디님 말을 좀 오늘
예, 들어야 돼. 할 수 없어. 아, 내려놓을까요?
그러면 많이
할머니 일어날 생각이 없으니까
좋은 좋은데.
들어가.
내려놔.
아니 아니 손 손.
이거는 안 해도 되지 않아?
어, 어, 그냥 T자로 T자로.
이거
그래.
아, 그럼 이걸 더 이렇게
붙여서.
어, 어, 어.
더 당겨야 돼.
엄마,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그 티가 있으니까.
아, 아니야.
어, 이거를
주인, 주인공만 집중적으로 찍어. 아니, 아니 뭐, 그리고 이모, 이모. 이거는 우리 옆에 사이 옆에 앉으세요.
이모부 수정과.
제일 수고 많이 하셨는데.
맞아, 맞아. 내가 이제 알, 이제 알겠어. 그래서 가장 우리, 우리 외할머니도 너무 수고하셨어.
그, 어쩌?
할머니가 연명 다 하느냐.
일로 오셔. 일로 앉으셔.
할머니가 잘 연명 다 하느냐.
그게
거기 아, 깔고 앉아. 아니 아니.
아홉
저 애기야. 응.
얼마 전에
아, 어, 어, 돌아가시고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
아, 옛날에는 그러니까.
진짜 아홉 아홉 개인지는 몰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모가 제일 장녀가 어, 내 꼴찌.
응.
아이고, 뭐 준비 안 한 게 없네.
꼭 남의 날 같아.
야.
오늘?
어, 진짜.
야, 하루 하루쯤은 이래도 괜찮아.
어, 아니 근데 진짜 남의 날 같아.
어.
뭐 남의 나라 같다고?
어.
엄마 생각 같지 않다고?
어, 어, 어.
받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예? 내가 여기 앉.
이게 그거
당연하지, 엄마가 가운데 앉을 거지.
아유, 이건 사이가 뭐.
거기가 거기야.
사이 지금 딴이 했어요.
살 빼지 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이, 우리 이거는
알았어.
찬이 어딨어?
여기 아림 있잖아, 아림이. 근데 아림이 안 나오죠.
아, 찬이는 뭐, 찬이는 왜?
동, 이동규만 나오죠.
찬이가 아린인데.
이다.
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아우.
화사하네.
케이크 어딨어?
저게 케이크보다 훨씬 비싼 거다.
내가 케이크 꺼낼게.
그치?
아, 너무 큰 걸로 했더니.
십만 원 이상 줬겠는데?
아, 그것까지는.
나 이거 해. 아무튼 어우, 나 우리 잡게 못했는데.
향기도 있어. 장미랑, 그지?
찬이야.
네, 삼촌. 삼촌. 삼촌.
너 나 나 안 쳐다보냐 너 이제?
그래, 꽃이 있으니까 화사하고 좋네.
<laughs> 너 이거
알았어.
너 삼촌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삼촌.
인정.
삼촌 삐진다. <laughs>
응?
찬이야, 찬이야.
아니야.
아, 부르는지 알아.
음, 자기 부르는데 안다.
어이구, 할아버지. 응.
이거는 엄마가 싫어하시니까 이거 빼고.
찬이야, 찬이야.
야, 초 좀 꽂아.
내가 눕고, 내가 눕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야, 초 꽂아.
할아버지.
뭐 어떻게 어떻게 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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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예쁘네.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이거
아이고, 케이크도 예쁘네.
어, 음.
아이고, 찬이도 꺼야지, 할머니랑 같이. 응?
찬이는 찬이는 저거 잘리기 전에
아니야, 너 여기 앉아.
이따가 사진 찍을 때.
주물르면 돼. 이따 제일 먼저 주물러라.
음.
네, 주물른 다음에 할머니 이쁘다.
그렇지. 할머니 이쁘다. 그렇지.
할머니 이쁘다 해드려.
화도 못 내고.
나도 좋지?
영광이지?
그럼.
<laughs> 영광이죠.
이쪽이 그거고 이거는 다
지금
약간 너 왜, 아니다. 너 왜 맨날 하나님의, 어? 너 왜 맨날 약간 비슷하냐? 근데 좀 다른,
아, 다르게 한 거야.
아니, 약간 너무 좀 맨날 비슷한 것 같아.
보면서 생각한 거야.
아, 그런 거야?
나 올라오는 거. 붙이는 건.
좀 이따가. 이거, 이게 잘 녹더라고, 그제?
음, 붙이려면 한참 걸리겠다.
잘 안 녹긴 잘 녹. 자, 지금 붙여도 돼?
응?
지금 붙여도 돼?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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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나 이제? 나, 나 이거 이거 안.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건 안 할 거야.
치워버려, 치워버려, 치워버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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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싫어하셔서.
이따 내가 찍어줄게.
아,
타이머 있어요. 같이 찍을 거야. 같이.
아니, 나 안 같이 찍어야지.
왜, 왜 같이 찍어요?
아이, 여기
아,
오세요, 오세요.
저기.
우선 타이머 같이 있어요. 다, 다 기능이 있는 거예요.
아니야.
고급, 고급 카메라.
아이, 수연 아빠 먼 길 오셨는데 와서
예.
네.
야, 빨리 그 좀 계세요.
앉으셔.
빼지 마시 빨리.
이거 빨리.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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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계들만 찍는
아, 일로 오세요. 오, 오세요.
어떻게?
거야.
아니야,
아니, 오세요.
아니야.
이따가, 그냥 이따가, 이따가. 우선, 다 이, 이거 지금 다 영상 찍히고 있는 거예요.
네가 요리하고 목사님 이쪽으로 와.
응?
이리 같이 앉아.
영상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
아, 그 좀 주셔.
어, 지금 이거는 동영상이야?
예, 다 찍히고, 예, 동영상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
응.
지금 불 붙여?
어, 목사님 옆으로 오세요.
어, 저, 잠깐.
엄, 할머니
네,
예.
걱정하셔.
오세요.
아버님이 아, 아, 그치, 거기 앉으시면
아까, 아까 찬이야, 찬이야, 찬이야.
장군 일로 오시라니까 오늘 주인공이야.
어, 엄마, 자, 자꾸, 자꾸 이쪽으로 오면은 사람이, 어, 이쪽에도
여기, 여기 앉으셔.
오늘 일로 오시라니까.
앉아야 되니까 엄마 자.
여기로 앉으셔야 돼.
아, 잠깐만, 저기 좀 정리 좀
자네는 저기
네,
되면.
앉아.
됐어요.
수연이 엄마 이쪽으로 와.
정리 끝.
정리 끝?
정리 끝?
응.
불 붙여요.
어, 불 붙여.
자네는 주빈이 아니 이쪽으로 와서 여기.
아, 아니에요.
아이, 몰라, 나 못 움직여. 배불러서 못 움직여.
나도 나 같은.
응.
엄마 엄마 그거.
이러니까 꼭 가정집 같다.
음. 문 딱 닫으니까 조용해서.
가정, 가정집 좀 친구들.
가정집이 더 좋잖아.
쭉쭉쭉.
아.
쭉쭉쭉. 저게 뭐야? Happy birthday 촛불 켜요.
이제 불 못 끄시.
어?
불 못 끄시.
누구?
어머, 저게 뭐야, 저게?
여기.
불, 어, 그런 거, 그거
오.
끌걸?
같아.
할아, 할머니 happy birthday 하자.
어. 자, 이제 하자. 자.
시작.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야.
아, 잠깐만.
아.
이제 다 앉아야지.
아.
매제도 거기 앉고.
이모부 좀 빡세요. 우리가 좀 빡세. 영상이 좀 빡세.
어, 어. 그냥 앉으셔야 돼.
이게 아니 좀 보완데.
앉으셔야 돼요. 앉으셔.
아니야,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핑계고 앉으셔.
자, 김아림 더 붙고. 더 붙어. 좋아. 나도 여기 있고 이제 오늘은 자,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와, 너무 멋있다, 찬이야.
이제 세, 생일 선물.
그렇지?
자,
야, 선물
어, 생일 선물.
이제.
증정식인데
자, 어떻게 증정식 하나요? 누구 순서부터?
그러니까는 지금 아빠부터?
아니, 아, 내가 제일 마지막 할 테니까.
아니 마지막에 하고
그러면은
응.
세준이부터.
막내부터 해.
어.
막내부터?
어.
자, 너가 줘야지.
어.
아, 아 잠깐만. 너 거기서 거기서 주는 거야 이제.
자.
앉아서. 너 너도 엄, 엄마 보이게.
어.
네, 늘 이래요. 네.
부러워 죽겠네.
아니, 이렇게 좀 빡세다고 뭐 시키는 게 많아, 연출가가.
아니.
어, 그래. 어, 고마워.
오.
오.
너 열심히 해서 우리 이거 빚 갚아야 되겠다. 아무튼 고마워.
그럼요. 한번
한번
음,
그때그때
뜯어볼까?
봐도, 네, 봐도 되지요?
뜯어봐야지. 네. 천천히 하세요. 그때그때.
너무 빡세게.
안 뜯어줘, 안 뜯어줘.
응? 응.
안 뜯어줘.
자, 내가 생일 도우미를 해야겠네.
음.
이거, 이거 열어보지 말라고 꽉 해놓은 것 같아.
지금 나와봐. 아니야, 아니야.
어머나!
주택이다.
아유.
오.
엄마 좀, 좀, 엄마 좀 보이게.
네, 알겠어요.
어.
보이게.
한번
네.
아, 그 바꿔야 되면 안 봐, 아, 안 봐요.
발라보셔야겠네요.
아우, 좋아요. 원하는 색이에요.
아.
네. 네.
와.
아, 바로 이렇게 바르는 게?
음.
세준이가
어.
박수.
어, 고마워, 세준아.
자, 다음.
엄마 세준이가 준 첫 선물이야 거의.
아, 네.
사실상. 어, 진짜 의미 있는 거야.
좀 더 이렇게 클로브 못하나?
음.
어, 좀, 응, 지금 좀 땡긴 거야.
편지도 있어?
앉아. 세준이 좀 앉아.
엄마, 저 막내 아들 세준이에요.
좋아, 좋아.
놀라셨죠? 엄마 육십일 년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 이거 아까 기도문 아니야?
어, 이거 아까 기도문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기도, 기도문인데?
밑에 밑에가 달라야 내용이.
아, 그래. 응. 엄마 앞으로는 더 건강하고 오래 주님의 형통 안에서 영육을 통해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아, 약간 너무 어려운 말을 많이 써.
엄마 사랑하고 항상 건강하세요. 엄마의 막내 아들 세준 올림. 고마워. 로마서 십 장
좋아.
와.
말씀 찾을게요.
와, 축하드려요.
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어, 너.
자, 그 다음 이제 나지.
내 거 뭐야?
뭐, 아,
어?
내 거 뭐야?
뭐 저기 그거 뭐야?
너 패딩?
신발, 어, 패딩하고.
패딩하고 신발인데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요게 패딩, 요게 신발, 이거는 뭐야?
네. 네. 아, 그거 세준이. 아, 이제 혹시 장, 장, 장만 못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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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거는 접니다, 저.
네.
아유, 아이고 막내아들
이 찬이 아빠도 같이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같이 아니야.
아, 따라? 오케이 오케이.
어, 따로야.
자, 이거 저, 정확히 증정하고.
너 따로야?
어, 인정했잖아. 더, 더 해야지.
등장했잖아.
입어봐, 입어봐.
어떻게, 어떻게 더 해야 돼?
어, 당, 어, 다, 당연히 입어봐야지.
이거? 어?
입어봐야지.
그,
홀딱 벗어야 되는데
불러주세요.
네, 네.
예?
홀딱 벗어야 돼.
아, 홀, 홀딱 아니야, 홀딱 아니야, 홀딱 아니야.
홀딱 안 벗어도 돼.
예.
그동안에 요거 빼주세요, 그럼.
네, 네, 네. 네.
아, 진짜. 다른 사람 아무도 없어, 너무 다행이야.
오, 이쁘다. 색깔 이쁘다.
오.
와.
어, 어, 엄마 잘해. 잘 샀네.
와.
색깔 이쁘네.
어, 아, 안 들어.
저 조심해라, 저 뒤에 수정과.
그거 찍은 거 다 난 꼭 한 번에 나한테 신혼이한테 보내.
아, 그럼요. 유튜브. 예.
오.
우와. 야, 엄마 잘 샀네.
오, 어, 잘 어울리네. 생각보다. 어, 괜찮다.
아니, 막 수정과 음료 좀 빼놔. 수정과, 수정과.
어, 그 음료수 다 빼자.
아니, 뒤에 있는 거.
네, 요거는 잠깐 벗을게요.
어, 어.
네, 더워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포장 누가 했어? 엄마가 했어?
어떤 거?
포장 이거, 이거 이렇게.
선물 포장 본인이 했어. 본인 선물 본인이.
그 술이야?
오.
아니, 구두도 신어야 돼.
그럼요.
응.
여기 위에 올라가야 돼?
아니, 그냥 살짝 발만 살짝 보여주는 거지.
오.
네, 됐습니다.
와, 이뻐요. 음, 세트로 아주 어, 이뻐.
그러게. 어, 편하겠네.
엄마 매일 그거 신고 다니지.
진짜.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이뻐라.
그, 그, 그 다음에 이제 큰아, 아, 좋아.
자, 이제 그 다음. 이서방.
어, 매제.
어, 이 서방도 있어?
아, 아, 저는
어.
아, 이서방 진짜.
매제 또 따로 했어?
꽃 말고?
야,
저는 그냥 선물로 준비하셨길래 현금 준비.
와, 제일 좋은 거.
어, 아니 또 있잖아.
뭐, 뭐 또 있어?
감사합니다.
어딨어?
뭐, 뭐 어디 가고 있어?
아,
그러니까 여기
<laughs> 나 현금으로
아, 아.
봉투 해놨어.
좋겠잖아. 나 현금이잖아.
어머, 어, 왜 자꾸 나와?
어.
어머, 어떡해. 어, 어떡해.
<laughs> 엄마, 근데
어우, 이 서방 어떡해.
아, 매제가 근데 편지가 있었나 봐.
어머,
네.
그럼.
아, 그건 이제 나중에 읽어보시는 걸로 하시고.
어머, 어떡해. 웬일이야? 어, 이거, 이거 살짝 읽어봐.
예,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매제 저거 편지 어,
어머, 어떡하니?
혹시 저기
엄마만 봐야 돼요?
예. 예, 예.
저기 저 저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어요.
액수가 저기 얼마 돼?
어, 그, 어, 몰라. 어.
너무 많아?
네, 맞네요.
아유 부러워라.
박수, 박수, 박수. 다 끝났어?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유, 아직이요.
저희 좀 체력이 필요해요.
어, 잠깐만.
다음은
어, 근데, 근데 있잖아. 나도 편지 있긴 있어. 편지 먼저 줄래?
음, 이제 너 읽어.
응. 자, 아니, 읽, 읽진 않아. 이거는 편지.
고맙습니다.
현금이지?
아니, <laughs> 저는 선물 사도 현금은 없습니다.
아유.
아, 네.
영화 배우 나오신다.
별나 별나.
내가 내가 잘 나가야 되는데.
응, 멋있어.
엄마 거.
어, 축하드립니다.
어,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이야, 백.
네.
아빠, 아빠는 이거 이렇게.
오.
아주 그거 세트를 하고서는 엄마 여행 가셔야 되겠다.
오, 이쁘네.
우와.
와, 멋있어.
아, 이쁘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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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good.
어.
와, 이쁘다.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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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좋아.
와.
그 다음에 이제 아빠 거.
자, 대망의 대망의 마지막.
음.
남편. 형, 아빠 거.
아빠는 뭐 준비했어?
와.
아빠 뭐 준비했어?
와.
이제 열어볼 거야. 샤넬 넘버 파이브.
와.
그쵸, 샤넬은 넘버 파이브인데.
아.
이거 요새는 와.
나중에, 나중에 읽어볼게요.
어, 편지. 아, 왜 편지야? 다 이렇게 낭독, 네가 낭독도 해주지.
편지 아빠가 읽어주셔야 되는데.
나중에
그걸
아빠가
읽어볼게요.
응. 아, 아, 아유, 너무 말 많이 하지 마시고.
아니야,
아, 지금 선물 뜯잖아요.
글쎄요, 그거.
어, 어.
난 진짜 그거 그 편집 그거 한 거잖아.
어.
듣고 싶어.
러브레터를 좀 어, 듣고 싶어서 일, 일.
그 러, 러, 러브레터가 아니고
그 빨리 문 이거 열어 열어 열어.
러브레터가 아니야?
사죄의 편지.
음, 사랑한다는 건 없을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하다는 얘기.
어, 어, 어,
오, 뭐야?
와.
또 있어?
와, 박수, 박수,
와.
몇 개야?
박수. 박수,
우와, 아, 그건 샘플?
오.
오.
와.
엄마 한번, 엄마 한번 뜯어봐야지.
그게
무슨 향인지 한번 맡아보고.
아, 이거는 안 뜯어봐도 되는데.
그래.
샤넬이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샤넬인데.
<laughs>
왜? 그래도
그 정도?
아니, 여기서부터 향기가 확 나.
어
어.
어,
왜냐면은 내가 그 뭐야 시향지를 한 오십 번 뿌린 거를 넣어놨거든.
응. 응.
아, 어, 잘했네.
그거 남바 몇 번이야?
근데 아 이건 여기 새로 나온 가브리엘이라고
향수? 어,
저도 number 파,
<laughs> 이향이야.
최신형.
나는 오, 어, 화이트.
남, 넘버 파이브인 줄 알았는데 잠옷, 잠옷.
아, 자몽향이야?
어? 아니, 아니. <laughs> 저, 아니, 그래도 케이스는 보여줘야지.
좋아요. 이거 안 열어봐도 되죠? 안 열어봐요.
어, 던져서.
열어보면은 이렇게.
주면 안 되겠다.
어디로 갔어?
주면 안 되겠다. 너무 세게 던진다. 너무 세게 던진다.
샤넬이야?
우리 아버지께서 큰 돈 쓰셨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벌써 어지럽네요.
축하드립니다.
당길 치겠어.
축하합니다.
좋아요. 이걸로
아까 이모님도 준비하셨.
어.
감사해요.
내 이거 사진 찍어드려야지.
어, 다 주셨는데? 이모?
이모, 이모, 저기
어, 이모님.
네, 보냈는데?
보냈는데, 이모,
아니야, 이건 이모부가.
아우.
이모부가 준비한 건데 이모부가 못 드리나 봐.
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빨리 받아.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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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이가 받으려고 그래.
아우.
나 진짜 액수도 얼마 안 돼서 여기서 액수를 물어본 거야.
<laughs>
나도.
액수 상관없어.
아우.
드리는 게 되는 거야.
아니, 저 많이 받았거든요, 언니한테.
<laughs> 아니야. 어, 내가 줬다고 그랬는데도 자기가 줘야 된대.
아유, 고맙습니다.
얼마 넣었어?
<laughs>
누나, 누나.
음, 일단 내가 이제 남편이잖아요.
그럼
어.
얼.
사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승준 엄마보다 장모님이 더 축하받아야 될 자리인데.
아이,
맞아, 맞아.
아,
장모님에 대한, 아니 내가 한마디 하는데
야, 너 여기 앉아.
네, 예.
장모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다 죄인이야. 참 뭐 할 말 없는 사람들이야 다.
음, 글쎄요, 글쎄요. 그래서 이제 우리들에게 있어서 엄마라는 존재는 항상 푸근한 그런 존재인데, 어, 저희 어머니 환갑이 생각났어요. 식사를 주면서. 그래서 저 그때 생각하면 조금 이렇게 글을 한번 써봤거든요.
오.
아, 세상에 이런 날이 오네.
음, 할머니, 아빠의 엄마 태어나신 해가 천구백십팔 년인가 천구백십구 년인가. 생일은 분명 삼월 이십팔일인데 기억이 아물거린다. 기억력이 좋은 셋째 큰아빠한테 물어보니 천구백십팔 년이라고 한다. 아빠 형제 육남매는 천구백칠십팔 년 삼월 할머니 환갑 잔치를 엠버서더 호텔에서 했다. 할머니의 형제들, 외삼촌 할아버지와 이모 할머니, 너희들한테 그렇게 되지? 할머니 형제들과 친척들이 함께하는 자리였다. 주로 외가 쪽에서 많이 참석했다. 여행의 마지막 순서로 아빠 형제들이 할머님에게 고마움의 감사로 불렀던 노래는 어머니 은혜였는데 어, 눈물 그 자체였다. 지금도 아빠는 그 노래를 부르면 그 당시 기억을 끝까지 부르지 못한단다. 아빠가 네 살 때 천구백오십사 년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할머니는 삼십 대 후반부터 청상과부로 아빠 형제들 위해서 고생하셨다. 한때는 잘 나갔던 사업가의 아내로서 부러울 것이 없었던 할머니는 그때부터 시련이 시작되었고, 할아버지가 시작했던 포경업은 작은 할아버지가 대신 운영하면서 사업은 기울기 시작했다. 배가 침몰하는 사고도 겪고 결국 포경업은 문을 닫고 말았다. 배가 침몰하는 사고도 겪었고 결국 할머니는 자신의 전공을 살려서 중앙대학교 의무실에 취업하시고 캐리어 우먼으로 길을 걷기 시작했다.
작은 할아버지, 일본에서 대학까지 나온 지식인데 아마 증권에 손을 대면서 가게는 급격하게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사업은 완전히 망하였고 소격동에 있었던 집은 경매에 넘어갔고 집달관이 고가의 세간은 딱지를 붙였고 나머지 물건들은 집 밖에 놓여주면서 한순간 식구들은 길거리로 쫓겨나는 아픔을 겪었다. 그때는, 그때가 아빠가 중학교 일 학년 천구백육십사 년도였다. 소격동 앞집에 똑같은 구조의 집이 있었고 그 집과는 이웃 사촌으로 관계를 맺으며 지냈다. 그 집의 조카딸이 지금의 엄마다.
음.
하나님께서 미리 아빠와 엄마를 배필로 정해주셨다고 여겨진다. 오갈 데가 없었던 아빠 가족에게 중앙대학교 이명성, 이명신 총장님이 엄마를 끔찍하게 사랑해 주셨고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으시고 흑석동 사택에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거기서 아빠의 흑석동 시대는 시작되었다. 그곳에서 할머니가 은퇴할 때까지 살다가 개포동을 개발하면서 주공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었고 지분은 할머니가 반, 큰엄마가 반하면서 개포동 시대는 열렸고 그곳에서 엄마와 아빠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결혼을 했다. 엄마의 꽃다운 나이 스물여섯 살. 맞아요? 스물여섯 살?
네.
어떻게 만났냐고요? 엄마 입을 통해서 들어보면 좋겠다.
아, 네.
올해 결혼 삼십오 주년이 된다. 엄마 육십 년 삶에서 반을 넘는 시간은 아빠와 함께 하셨다. 어땠을까? 기쁘고 속상하고 후회하고 도망가고 싶기도 했었을 것이고 원망도 했었겠지. 장영희 교수의 에세이 제목 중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 표지에 이런 글이 있다. 당신이 지금 힘겹게 살고 있는 하루하루가 바로 내일을 살아갈 기적이 된다고. 내가 누리는 축복을 세어보라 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쭉 그렇게 나가요. 그래서 속담에 내가 누리는 축복을 세어보라는 말이 있듯이 누구의 삶에든지 수많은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말이다. 엄마는 복받은 사람이다.
아멘.
엄마에게는 좋은 사람들이 많다. 엄마의 엄마, 승준이, 괄호치고 지은이,
아.
동규와 아린이, 찬이, 그리고 세준이.
그리고 가족의 혈연을 뛰어넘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 현명한 사람들, 이분들을 모시고 칠순 잔치를 준비하고 싶다. 아빠로서는 엄마에게 언제나 미안할 뿐이다. 유구무언. 러브스토리에 나오는 명문장 있죠? Love means never having to say you are sorry. 사랑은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 엄마는 언제나 아빠한텐 쉬운 상대였다. 엄마의 희생과 따뜻함이 지금의 우리 가족을 만들었고, 그러면서 엄마는 약해졌다. 앞으로 남은 시간들 엄마가 꿈꿨던 것들을 하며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 루이제 린저의 책 생의 한가운데 이런 글이 있다. 삶의 의미는 찾으려 하면 할수록 애매해지지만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아보면 그 뜻은 바로 분명해진다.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 편지, 편지도 읽어줘, 편지도.
근데
편지도. 편지, 편지.
이게 편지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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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카드.
아니야, 편지 따로 썼어.
음.
아니 근데 그거 저 글귀를 너무 잘 쓰셨다.
그래?
어.
난 너무 편했다 표현해줬어.
직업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근데 이거 뭐, 뭐, 뭐 나머지 이거는, 이거는.
아, 이제 그거는,
응.
어.
그거는 제가 육십일 년 동안 있는데 우리 같이 살아줘서
응.
오.
감사하고 또 엄마로서, 어, 우리 자녀들이 고맙고 또 기쁨 주는 우리 찬이도 고맙고 그래서 제가 아주 작지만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저도 너무 감사해서 조그맣게 한 개씩 준비했어요.
좋아. 좋아.
네.
그럼 뭐 어디부터 주나?
네, 맨 앞에 있는 거부터 그냥
이거.
아니
눈에 띄는 거부터 주세요.
다, 답례품이야?
네, 답례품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어저께 밤에 이모랑 이모부가 밤에 오신다 그래서
어. 그치?
그러게.
정말 어, 너무 죄송한 거야. 나 이렇게 다, 응? 그래서 없어. <laughs>
당연히 당연한 거야.
그럼 아니 그런
어, 어,
아, 저는
거는 어 당연히
어.
그래서 아, 이건 어,
그러면 이거는 가족 행사인데 이렇게 불러만 주셨을 거야.
아유.
우리 승준이 어, 큰아들 너무 너무 고마워서 음, 정말 어?
아빠인데?
아, 아니에요. 네, 잘못 썼어요.
오케이.
네, 네. 이거는 우리 이서방.
어.
어,
오.
오.
어. 이거는 내가 우리 승준이를 사랑해주는 우리 지은이가 너무 고마워서 어, 내년에도 같이 있고 싶지만 혹 아니더라도 아니 이 말은 없으면 좋겠지만 부담될까봐 혹시 그래서 아주 작은 시집이야. 우리 지은이 전해줬으면 좋겠어.
오.
고맙습니다.
지은이야?
네, 지인이요.
성이 장지은?
장이요. 네.
우리 거는
없어요, 이제?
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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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어.
없다고 얘기했잖아.
왜 없을까?
<laughs> 어저께 너무 늦게 연락.
어, 야.
엄마 여기 여기 떨어졌네 이거.
아유 참.
이거는 아린이.
근데 여기 오,
나야, 어, 감사합니다.
네.
아니 오,
그러면 엄마 막내 아들 거는?
아, 막내 아들은 엄청 큰 거 제일.
에?
이거?
이거요?
아, 그거는 우리 찬이.
아, 이거 찬이.
그, 그 리찬이 거고. 이거 뭐?
아, 이거 뭐야?
아. 어.
큰일 났다 이제.
아니
우리 세준이, 세준아, 세준이는 엄마가 특별히 좀 많이 썼어.
와.
어,
와.
어, 막내 아들 사랑해요. 우리, 우리 찬이.
이거 이거, 이거 리찬이 씨 거.
일, 일찬이 거.
어, 어, 그거는
우와.
맞네.
다, 다들 이제 다 풀러봐 주세요.
맞네.
네.
이거는, 이거는 받은 거 그대로 포장을 해서 이게 속에 뭐가 들었는지 나도 몰라.
아, 모른다고?
풀러봐 주세요.
뭐지?
맞네. 하니까 하니까.
빨리 달라고 그래.
어? 이거는 아니
근데 내가 이제 변명을 좀 할게요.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비밀로 하려고 하는데 내가 먼저 얘기할게. 근데 충분히 시간이 있거든. 오늘
이, 오늘 일요일이라 안 돼, 안 가.
우와.
나는 다 벌써 준비했어.
어, 어, 나 제일 중요한 거.
우와.
엄마. 어, 엄마한테는 뭐 이것저것 다 싫어하셔서 엄마는 그냥 현금. 제일 많이 감사해.
엄마 이제 우리한테 온다.
제일 많이 감사하고 제일 많이 죄송하고.
아, 내 생일 때 할머니가 안 와가지고 내가 받을 걸 못 받은 것 같은데. 아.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말씀 어저께 저녁이에요. 이 전화 바로 거기 저지야.
음, 비, 비밀로 하려고 그랬지.
아, 그 비밀로 하고 이 사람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응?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준비하다가 이 자리 형님은 꼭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 거야.
이름.
음, 고마워요.
응?
아이, 내가
누가 아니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이야기 안 했고 이제 얘네들하고 이제 이게 이해 문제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좀 일찍 말씀드리고 이런 걸 전해드려야 그걸 못했던
음.
됐어, 그만 꺼내. 많아.
무례함을
암티가 많아.
아니 일찍 전해줬어도 저희 뭐 준비 못해요.
<laughs> 알려주시고.
어, 나 준비했잖아.
아니 우리는 선물.
야.
뭐야?
난 나는 재주가 없어.
오.
오.
나는 와 이거.
야.
나는 내가 요즘에 맨날 많이 입는 것만 사줬어. 제일 제일 필요한 거.
어, 입을 입을 거야?
어, 입을 거야.
입어봐.
오.
아니 입을 수 없고.
어.
아, 여기 앞에 와서 해야 돼.
어.
아, 이거 너무 너무 귀엽다.
이거 그래
와, 나는
어, 나 이거 이렇게 입어도 나 이렇게 입어도 되겠다.
그레이 그레이 하나랑 화이트 하나. 자, 너네들 일로 와. 엄마 옆에서.
나는 위에만 입고 있는
마음에 딱딱 드니까 좋다, 야.
네.
어. 아, 이거 다들 좋다. 난
응.
위에만 입고 이러고만 가면 되지.
좋다. 저거는 어, 그거
나도.
어, 세준이도 멋있고
그거 좋다.
나, 나 회사 갈 때 요러, 요렇게 입으면
아림이도 예쁘고.
이러고 이러고 가면 되죠.
되겠다.
응, 예뻐.
좋아, 좋아.
매제.
이러고. 엄마 내일 입고 가야 되겠는데?
어, 그래도 돼.
내일 내일 입고 가야겠다.
어, 좋네. 오, 쇼츠.
오. 매제도 저기 저기 가서.
쇼츠, 쇼츠.
<laughs> 창문 옆에 가서.
나 밟고 가.
자.
이모부가 나 말고 가.
아유, 고르느라고 수고했다, 야.
어.
오.
아, 은호가, 너 네가 준 그거 유니클로 그걸로 어, 우리 시호 거 사고 내 거 사고 진짜 그거 입고 올 걸. <laughs>
근데 차이나 스타일 그, 그걸.
세 개, 네 개 샀다. 네 가지 샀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네, 또 이런 걸 또 다.
어우, 세상 세상 답례품이 다 있네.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는 부러운 게 나는 환갑잔치 그런 것도 환갑 그런 것도 누가 해준 사람도 없었고, 그리고 칠순 때도 뭐 그런 것도 나 없었는데 벌써 나는 일흔이 넘었잖아.
찬이건 뭔데?
좀 우리 가족들한테 섭섭하지.
찬이 거? 찬이 거 떡볶 세트. 아,
여기가 말고.
그치?
근데 아빠 얘기해도 우리 뭐 팔순대도 별거 없어.
어, 줘봐. 하나 줘보자.
먹는 걸로 끝나 우리는. <laughs>
너 내일 내일 입고 가면 되겠다.
자, 어, 잠깐만.
아우.
이거 증정식. 이거 할머니가 직접 하, 직접 하나 증정해서 찬이 먹겠어.
어.
입에 넣어줘.
어, 찬이야, 맛있는 이거 무슨 맛이야?
어, 얘 덥다.
아니 겨우.
유기농 삼색 맛있게 먹어요.
아, 애들이 과자를 적었네.
네.
어.
다른 과자 찌질한 거 이건 안 돼.
근데 아니 그 과자뿐이 없어?
그리고 과자 봉지가 큰 거야.
네.